안녕하세요. 1127회 황금손 가수 손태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막상 이 생방송을 봤을 때와 좀 달리 실제로 와보니까 긴장감도 엄청나게 되는 것 같고요. 사실 되게 좀 떨렸습니다. 떨렸지만 누군가에게 저의 손으로 행운을 드렸다는 것 자체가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큰 영광이었습니다. 불과 10분도 안 되는 짧은 시간이지만 수많은 리허설을 통해서 미리 준비를 하는 그런 모습을 함께 할 수 있었고요. 현장에 경찰관분도 계시고 방청객분들도 계셨는데 모든 게 순조롭게 다 이루어진 것 같아서 그래도 좀 긴장하고 많이 떨리긴 했지만 그래도 잘 끝난 것 같습니다. 이때까지 정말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지금 그거 덕분에 노래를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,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는 그런 가수 손태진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